네, 반갑습니다. 금태산 약초 박주호입니다. 오늘 2022년 4월 20일 노각나무 수액 채취로 해발 1100고지 이상까지 지금 올라왔습니다. 이 절벽에서 밑에는 완전 절벽입니다. 절벽에서 지금 수백 년이 아니라 한 5, 600년 이상 자란 노각나무입니다. 제가 이 발 디딘데 여기는 지금 저쪽에는 본래 원가지가 있었는데 이거 본래 도태되면서 이렇게 옆에 있는 가지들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몇백 년 되었습니다. 사실 이 나무는 수령을 거의 알 수 없는 그런 나무입니다. 이 절벽 위에서 이 비 오면 빗물 먹고 자란 노각나무입니다. 이 노각나무는 본래 간질환에 주로 많이 쓰이는데 성질이 차갑다고 하지만 그렇게 뭐 조심해야 될 그런 차가운 정도는 아닙니다. 노각나무 수액을 뭐 500ml 가까이 먹어야 된다 하는데 그냥 뭐 2리터 이상 자시도 상관없습니다. 이 노각나무 수액은 간경화 복수에 주로 효능이 있고 그리고 간암 복수에 효능이 있습니다. 이 채취를 해가지고 화산해서 간경화 복수와 간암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과 가족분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